휴대용 게임기 베스트 쓰리, 게임 중독을 부르는 매력적인 기기들. 추억을 그대로 손안에 담을 수 있는 멋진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그리운 옛날 게임을 즐기고 싶으신가요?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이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. 알 삼십오 에스 프로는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대용량으로 무려 만 개의 레트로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추억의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 덕분에 선명한 화면을 자랑하고 포켓 사이즈라 휴대도 정말 간편해요. 바쁜 나날 속에서도 레트로 감성을 만끽해보세요. 이 제품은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완벽한 게임기, Trimui 스마트 프로 휴대용 게임 콘솔입니다. 여행 중에도 게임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인데요. 기존의 휴대용 기기들이 휴대성이 떨어지거나 게임 선택지가 제한적이라 불편하셨다면 이제 그 고민 끝입니다. 이 콘솔은 사 점 구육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과 멋진 알지비 조명을 탑재하여 훌륭한 비주얼 경험을 선사하죠. 게다가 최대 만 개의 레트로 게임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풍부한 게이밍 경험을 제공합니다. Trimui 스마트 프로와 함께 다채로운 게임의 세계로 떠나보세요. 킨더 서프라이즈보다 더 큰 재미를 찾고 계신가요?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휴대용 게임기를 찾기 힘드셨나요? 다양한 게임을 저장하고 싶지만 공간이 부족해서 고민하셨나요? 최신 리눅스 시스템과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을 장착한 미유 미니 플러스 핸디 게임기가 그러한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게임기는 빈티지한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겸비하여 어린이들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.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한 스토리지로 다양한 게임을 마음껏 저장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. 미유 미니 플러스로 완벽한 게임 경험을 만나보세요.